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공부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마음에 새기며 실천에 옮겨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같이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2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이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제단에 대한 법입니다. 모세가 흑암 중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는데 그때 받은 말씀입니다. 물론 그때 십계명을 돌판에 새긴 것을 받게 됐지요. 동시에 이제 제단에 있는 제단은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셨지요. 오늘 너희는 나를 비겨서라고 말이 나오는데, 비겨서란 말은 곁에 두고 그런 말이죠. 비겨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곁에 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런 뜻이죠. 앞에서는 앞에 저 20장 저 앞부분에는 너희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지금은 나를 곁에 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런 표현이 되어 있죠. 또 앞에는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모양에 초점이 두었는데 오늘 본문에는 재질, 무엇으로 만드느냐, 그 재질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금이나 은으로 만들지 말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이 나오지요. 금으로 만든 송아지 사건이 나오는데 그 죄질과 같다, 그런 뜻이죠. 점점 비싼 재질로 만들게 되니까 거기에 마음이 담겨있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죄가 더 깊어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런 것을 하지 말아라, 그것을 이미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백성이 다 두려워했으니까 근처 들어가기 싫어했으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24절부터 번제와 화목제에 대한 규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지금 모세가 돌판을 십계명 받았는데 거기에 이제 번제와 화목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게 아주 참 귀중한 것이지요. 우리가 잊어버리기 쉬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얘기만 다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만 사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번제와 화목제로 나중에 그 성막을 만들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시게 되지요. 그래서 성막 짓는 법을 모세가 받아오게 되지요. 그 참 더욱더 귀중한 것입니다. 이 십계명을 받게 되면 사람이 지키려고 그래도 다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죄를 느끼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 하신 것이 아닌데 스스로 죄에 대해서 깊이 느끼게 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곁을 떠나게 되는 일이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깨끗하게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 번제와 화목제를 통해서 다시 너와 나와 만나자, 네 죄를 깨끗이 사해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이 사해 줘서 우리의 죄성이 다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회복과 희망을 얘기하고 있죠. 달리 얘기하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것이 이 제단입니다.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누굴 만나는 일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일이지요. 죄를 인해서 두려워하는 인간에게 화해의 손길을 내민 것이 바로 이 제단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법이 참 중요한 일이지만은 이 법을 지켜라, 죄지 말라 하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지만 설사 너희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화해의 손길을 내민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다. 그렇게 얘기해 볼 수 있죠. 참 그래서 이 번제와 화목제를 만드는 이 제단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24절에는 토단, 흙으로 제단을 쌓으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번제와 화목제로 드리라. 거기서 너희 만나겠다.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죠. 또 이어서 말씀을 하시기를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가 임하여 복을 주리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토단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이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꼬시게 되고 그리고 거기 복을 주게 되었다. 그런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번제라고 하는 것은 태워서 드리는 제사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게 됩니다. 죄를 깨끗이 태워버린다 하는 것이고, 화목제는 그 이후에 음식을 해서 백성들과 나누어 먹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화목하게 회복하고 하고 화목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약속하는 것이고 또 복을 주시는 것이죠. 이 달리 지금으로 얘기한다고 그러면 예배라 볼 수 있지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게 되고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이 곧 예배의 삶이지요. 우리의 삶이 바로 가정이 예배의 장소가 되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바로 예배의 장소가 되고 내 직장 그리고 내가 다니는 학교가 내가 일하는 일터가 예배의 장소가 되어서 그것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 되도록 해서 살아가는 삶, 예배의 삶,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할 수 있죠. 그것이 가장 큰 복이지요. 제일 큰 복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만남, 신과의 만남 아닙니까? 영원한 세계까지 이끌어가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세상, 그것이 곧 예배의 삶이죠. 오늘 흙으로 만들었다, 토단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처음은 흙으로 만들었죠. 차츰 발전해 가면서 솔로몬의 성전을 만들면서 돌로 단을 쌓게 됩니다. 그리고 후에는 거기 여러 가지 기구들은 놋으로 만들었지요. 그래서 솔로몬 때 돌로 만들어서 자연석으로 만들게 되는 일이 있었죠. 채석장에서 다 다듬은 다음에 성전에 와서 그것을 끼워 맞추는 일만 하도록 그렇게 했죠. 이 돌 제단 경우에 다듬은 돌을 하지 마라. 이 자연석으로 하라, 그런 말이죠. 정으로 쪼개면 되지 않는다. 쇠로 된 정이죠. 그래서 만들지 말라. 쇠는 무기를 상징하지요. 무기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화목과 평강을 의미하는 이 제단이 이 쇠로 말미암아 전쟁의 상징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으로 건들지 말라, 그런 말이지요. 여러분 성경 보면 나실인 시체를 만들지 말라 그랬지요. 나실인은 하나님의 편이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생명을 뜻합니다. 그런데 시체는 죽음의 형체 아닙니까? 죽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생명을 뜻하는 이 나실인이 죽음을 뜻하는 이 시체를 만져서는 부정하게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는 되지 않는다. 정으로 다듬지 말라, 그런 말이죠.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뉴욕에 가게 되면 뉴욕 본부에, 유엔 본부에 모형이 하나 있죠. 총이 있는데 총이 긴 총구가 휘 꼬여져 묶여서 위로 향하고 있는 그런 모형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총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는 평화의 상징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할례받지 못한 사람에게 가까이 하지 말라, 삼가 조심하라. 그 이유는 부정하게 된다, 그런 말이지요. 정결이 참으로 중요한데 부정타게 되면 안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거듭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고 있는 것은 계단을 오를 때 옷차림이 통으로 된 옷을 입게 되면 하체가 보이게 되니까 그것도 부정하게 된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조심해. 하체가 보이지 않도록 해라. 이번 카타르 축구 월드컵 하는데 복장 문제가 나오죠. 짧은 치마나 바지를 입지 마라. 선정적일 수도 있고 몸이 드러나게 되면 부정하게 되면 안 된다. 그래서 후에 계단을 오르게 되는데 하체가 드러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다윗 왕이 법궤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됐는데 그 춤추다가 하체가 드러나게 되니까 미갈이 그것을 비웃게 되죠. 아, 체면은 말이 아니다. 옷이 훌러덩 벗겨진 것 같습니다. 수치스러움, 그것을 나타내죠. 그때 다윗은 이건 사람에게 그렇게 뭐 자기 하체 보였다고 체면이 깎이는 거, 그거보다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린 하체 뛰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되지요. 한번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순수함, 이기적인 욕심이나 탐욕 이런 것을 제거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지요. 이것이 곧 예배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깨끗이 살아가는 것이 제일 필요한 일이지요. 어떤 세상적인 때가 묻지 않도록 살아가는 것이 참 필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아가셔서 흠없고 추한 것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야, 너 참 깨끗하구나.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결하고 흠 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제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